안녕하십니까. 한국사회복지사협회장 조성철입니다. 아, 내일 모레 설날이죠. 여러분, 사회복지사 전문직의 핵심은 가족 간의 관계를 증진시키는 역할입니다. 특별히 이번 설날을 기해서 가족이 서로 지지하고 칭찬하고 가족의 안녕, 안녕을 어, 크게 부양할 수 있는 좋은 만남의 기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 사회복지사는 가족 간의 관계에서부터 그 가족으로부터 지역사회가 함께할 수 있는 그런 관계 증진의 전문가 그룹입니다. 우리 모두는 가족이 건강해지도록 응원하면서 지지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끝으로 설 재밌고 신나게 잘 보내시고 가족 간에 더욱더 충만한 화목의 관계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